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넥스페이스입니다. 네, 넥스페이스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현재 일봉 차트로 보고 계신데요. 어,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이 상장 이후부터 어, 하방 압력을 좀 강하게 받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어, 그나마 최근 들어서는 바닥을 만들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, 이 초기에 비해서 좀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이 가격이 많이 하락을 하게 됐는데요. 아무래도 흐름이 이렇다 보니까 요 상장 초기에 어, 초기에 잘못 매수를 했다가 대응을 못 하셨던 분들은 지금 물타기를 하면서 버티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. 예, 가격이 좀 너무 계속 밀리다 보니까 물타기를 하다가 아, 지금은 이제 손실이 너무 커져가지고 여기서 더 밀리면 어떡하나 좀 걱정도 되고 손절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예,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, 그런데요, 여러분들 제가 어, 최근에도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넥스페이스는요, 올해 엄청난 이슈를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. 예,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올 거라는 소식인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, 이 넥스페이스의 물량을 컨트롤할 수 있을 만한 어, 몇몇 메이저들, 보통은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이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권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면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어, 즉 일정 기간 물량을 모아가면서 동시에 매도를 못하게 묶어놓은 말 그대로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들이 있는데, 이 물량들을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제 가격을 쭉 올려놓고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이 물량 사이즈가요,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, 약 육백억 원 정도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이 정도면 지금 이 넥스페이스 시가총액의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수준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육백억이라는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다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내서 저 끝에서 이제 lockup을 때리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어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요 lockup 해제 이슈 전에 어, 이렇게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뭐 세 자리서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넥스페이스는 당연히 아직 시작을 안 한 거고요. 예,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, 예, 전에 좀 미리 평단 관리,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제대로 본전 탈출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 진짜 물리신 분들은 기회라고 보여지는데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로 가져온 겁니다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넥스페이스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, 나는 이거 꼭 좀 본전 탈출을 하고 싶다, 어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네, 넥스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요, 제가 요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예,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, 예, 이걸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, 자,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, 예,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자, 우선은 시나리오는 이겁니다. 이 고래들이 이 lockup 해제일 직전까지 계속 가격을 흔들면서 올리게 될 텐데, 어, 최대한 이 상승폭이 클 때, 즉 요 해제일이 오기 전에 한 이, 삼 주 전에 안전하게 이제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자. 어, 이게 바로 이 전략의 핵심인데요. 자, 근데 이게 가격이 계속 또 올라가다 보면 이 사람 심리가 욕심이 생겨가지고 원래는 이 lockup 해제일 전에, 요 전에 이, 삼 주 전에 안전하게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 요 데드라인을 넘어서 이 디데이 직전까지 끝까지 계속 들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럴 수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요. 이게 떨어질 때는 이 lockup 해제일 직전부터 급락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즉 너무 끝까지 가져가려고 하시다가는 이 lockup 해제 급락을 못 피하게 될 수도 있다, 이런 말인데요. 자, 이러면 이 전략대로 끌고 가져갈 이유가 없는 거겠죠. 어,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고요. 최대 이 lockup 해제일 디데이 이 주 전까지, 어, 이, 삼 주 전까지만 들고 가보고 그 이후부터는 꼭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, 자, 이 부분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자, 왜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이 시장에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이벤트니까요. 꼭 이 대응 방법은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아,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버티셨던 분들은 잘 대응을 하셔야 가장 유리하게 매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대응 부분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요 넥스페이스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이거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요 자료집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, 넥스, 어, 넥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네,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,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예, 전략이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원칙만 잘 지키시면 최대한 유리하게 매도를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, 넥스라고 문자를 남기시면요, 어, 이 부분 순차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